제가 한 가지 재밌는 저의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전에 어떤 분을 무슨 일로 인해서 굉장히 미워하게 됐습니다. 너무너무 미워하게 됐어요. 그런데 어느 날 밤 제가 꿈을 꿨는데 그분 꿈을 꿨어요. 그런데 꿈속에서 제가 시퍼런 부엌칼을 <laughs> 가지고 그분을 집으로 찾아가서 막 그분을 막 찌르려고 하는 이런 꿈을 꾼 겁니다. 그러다가 깜짝 놀라가지고 제가 일어났습니다. 막 등골이 식은땀 쫙 흘렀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아, 내가 이거 내 마음속에 살인의 이 독한 감정이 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됐고, 그 즉시 저 무릎 꿇고서 기도하고 회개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저 사람이 잘못이 아니라 제가 잘못입니다. 제 속에 이런 악한 마음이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미움의 감정을 주님 앞에 토로하고, 그리고서 주님 앞에 용서를 구하고, 그리고 제가 그분을 풀어드렸어요. 제 마음속에서 막 풀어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분과의 관계가 굉장히 호전이 되어지게 된 사례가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제가 만약에 그 꿈을 잘못 풀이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꿈에 나온 대로 만약에 제가 그 현실적으로 그런 일이 벌어질 거라고 생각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laughs> 그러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아마 저는 오늘 이 자리에 <laughs> 여러분 앞에 서 있지 않았을 거예요, 아마. 네, 꿈에 대한 해석이 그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죠. 저는 그 꿈을 통해서 제가 유익을 얻게 됐죠. 뭐냐면 그 꿈을 통해서 제가 제 마음속에 독한 미움의 감정이 있다는 걸 깨닫게 됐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회개 기도를 하고 새로워지게 되었죠. 그분을 이제는 용납하고 용서하게 됐고 사랑하게 됐죠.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이런 점에서 볼 때 우리 크리스찬들에게 있어서의 그 꿈이라고 하는 것이 단순하게 우리가 우리의 의식이 정화되어지고 회복되어지는 그런 의미에서부터 시작해서 이것이 좀 더 신학적으로 우리가 발전시켜 나간다면, 신학적으로 볼 때 이것은 하나의 치유와 회복은 결국 인간 성화의 그 성화론과도 서로 맞닿게 되는 어떤 전인적인 성화에 대한 그 목적과 이 꿈의 기능이 서로 맞닿아갈 수 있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역을 할 때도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꿈을 통해서 우리에게 메시지를 주실 때가 많이 있다 이 말이에요. 특별히 인간 성화에 대해서. 제 아내에게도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제 아내가 전에, 요즘은 좀 아니지만 전에 어떤 꿈을 자주 꿨냐면 꿈속에서 지갑을 잃어버려가지고 막 그걸 찾아다니다가 꿈에서 깨는 그런 꿈을 많이 꿨어요. 그러면 그런 꿈을 꾸고 나서 저한테 꿈 꾸고 나서 저하고 대화를 하죠. 그러다가 우리 대화 속에서 얻어지는 결론은 뭐냐면, 아, 내가 주님으로만 만족해야 되는데, 즉 주님이 나의 영적인 지갑이고, 예, 주님이 나의 만족인데 내가 주님으로 만족하지 못하니까 마치 지갑을 잃어버리고 찾으러 다니는 이런 그 안타까운 그런 모습으로 내가 꿈에 비쳤구나 라고 하면서 제 아내는 그런 꿈을 꾸고 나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주님만이 나의 만족입니다. 주님만이 나를 온전히 채우실 수 있는 분입니다 라고 하는 그런 어떤 교훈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것. 자, 이것도 어떻습니까? 하나의 성화를 위한 좋은 도구가 되어진 거 아니겠습니까? 치유와 회복의 관점으로. 자, 그러면 이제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이건 뭐냐면 우리 크리스천들에게 그 성경에 나와 있는 대로 사도행전에나 뭐 신약 성경에도 많이 나와 있지만 보통 그 성령께서 우리에게 사역을 위해서 때로는 꿈을 통해서 우리에게 여러 가지 교훈뿐 아니라 우리에게 여러 가지 지시를 하실 때도 참 많이 있어요. 꿈의 상징을 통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실 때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언제나 이런 것만 기대하면 안 됩니다. 항상 꿈만 꾸려고 하고 환상만 보려고 하면 안 돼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의 말씀에 충만한 삶을 살다가 보면 성령께서 우리에게 때로는 이런 꿈을 통해서도 이런 것을 지시할 때가 종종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제 아내가 어느 교회에서 어떤 젊은 부부 커플들을 대상으로 가정사역 세미나를 하게 되었는데 며칠 전에 어떤 꿈을 꿨냐면 아내의 꿈속에서 입이 커다란 멧돼지가 나왔는데 아내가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니까 그 멧돼지의 입이 작아졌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엔 닭이 나왔대요. 근데 이상하게도 닭의 주둥이가 막 길고 삐죽하더래요. 그래서 그 닭을 향해서 아내가 나가라고 소리쳤더니 또 아내가 그 닭이 그만 둥지 속으로 숨어 들어갔답니다. 그 다음에는 입이 큰 사자가 나왔는데 아내가 삽 같은 도구로 예수의 이름으로 하면서 딱 내리쳤더니 그만 그 사자의 입이 문드러지고 말았답니다. 이런 이상스러운 그런 꿈을 꿨는데 아, 이것이 뭔가 사역의 의미가 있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알고 아내는 며칠 전부터 기도 준비를 했죠. 아, 입하고 뭔가 관계가 있는 거구나. 근데 그날 그 세미나를 통해서 많은 그 참석했던 커플들이 많은 치유를 경험하게 되는데, 그게 뭐냐면 서로 관계 속에서 서로 험담하고 비웃고 남들에게 좋지 않은 말들을 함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공동체가 상당히 어지러워졌던 그런 부분들이 그날 해결되어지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었단 말입니다. 어떻습니까? 성령께서 미리 이런 꿈을 통해서 보여주셨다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런 것은 저한테도 여러 상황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이 시간에 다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열어두어야 되는 것은, 마음을 열어둬야 되는 것은, 때로는 성령께서 우리의 사역을 위해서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 우리에게 꿈을 통해서도 우리의 사역의 방향성이나 하실 일들을, 주님께서 하실 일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실 때가 참 많이 있다. 이런 것들이 바로 어떻게 보면 이타적인 목적의 그런 꿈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고요. 이럴 경우에 우리가 올바른 그 꿈에 대한 해석을 통해서 우리들은 하나님의 나라의 사역에 있어서 큰 능력으로 확장해 나갈 수 있는 데에 이런 그 꿈의 해석이 기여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들은 항상 꿈이나 환상을 기대하는 사람이 돼서는 아니 되는 것이고, 우리는 말씀으로 충만한 사람이 되어줘야 되고, 성령과 긴밀한 친교의 교제 속에 살아가게 될 때에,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이런 특별한 꿈들을 통해서도 우리의 사역의 문을 열어가실 때가 참 많이 있다. 꿈에 대해서 여러 가지 차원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꿈에 대한 해석이 어떻게 시작됐는지, 그리고 꿈의 일상적인 기능과 특별한 기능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고요. 특별히 우리 크리스천들에게 있어서 우리의 일반적인 꿈들은 치유와 회복의 기능을 한다. 그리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특별하게 사역을 필요한 그런 꿈을 주실 때도 있는데, 그때는 우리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위하여 이 꿈이 큰 기능을 해주는 그 놀라운 성령의 은사가 된다라고 하는 것까지 살펴보았습니다.